안녕하세요. 다나성형외과 박재현 원장입니다. 남성형 탈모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약이 있잖아요. 피나스테라이드 계열의 프로페시아로 대표되는 피나스테라이드 계열의 약, 그 다음에 아보다트로 대표되는 두타스테라이드 계열의 약이 있고요. 이거는 DHT를 블록하는 거고, DHT 생성을 막기 위해서 DHT를 만들어내는 5알파 reductase라는 5알파 환원효소 타입 1, 2, 요거에 이제 관계에 대해서 제가 설명했던 영상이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보셨던 영상인데요. 그거 한번 보시면 일단 약에 대해서 기본은 이제 깔고 가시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또 식생활 문화가 찌개를 공유하는 문화여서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전 세계에서 B형 간염이 가장 많은 나라 중에 하나예요. 또 가족에도 그런 가족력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이슈이고, 또 워낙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죠. 저희가 수술하기 전에 B형 간염이라든지 B형 간염 보균자인지 체크를 하고 확인을 하는데요. 정말 많으세요. 특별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할 정도로 많습니다. 그런데 피나스테라이드나 두타스테라이드는 전부 다 간에서 대사가 되는 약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이게 약을 먹으면은 계속 먹어야 되니까 간염이 있거나 보균자이신 분들이 약을 먹어도 되느냐 라는 부분을 정말 많이 물어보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논문을 리뷰하면서 간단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리뷰하는 논문은요, 두 개의 논문을 종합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레르본이라는, 발음이 잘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 레르본이라는 분이 쓴 논문이고요. 아보다트나 프로페시아나 다 원래 근원으로 올라가면 전립선 비대증에서 많이 썼던 약들이기 때문에 비뇨기과 선생님들이 또 이 약에 대해서 경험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비뇨기과 쪽 저널, 그러니까 Urology하고 European Urology 저널에 각각 2002년, 10년에 발표됐던 논문을 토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은 기본적으로 아보다트 두타스테라이드를 기반으로 한 연구에서 낸 논문이고요. 물론 제가 알기로는 피나스테라이드도 이런 비슷한 연구가 이미 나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타스테라이드를 기본으로 리뷰를 한 논문이고, 사실은 거의 같은 개념을 피나스테라이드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듀타나 피나 둘 다 이런 식으로 간에 영향이 어떻게 어떻게 뭐 있다 없다, 그래서 먹어도 되겠다 안 되겠다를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리뷰하고 있는 논문은 dutasteride고요. 자, 여기 테이블 첫 번째 표 보시면 Double Blind Phase of Monotherapy Trial with Dutasteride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보면 ALT, Alkaline Phosphatase, 뭐 빌리루빈, 알부민, total protein 해서 이 다섯 가지 요소를 두 가지 그룹에서 비교한 겁니다. 이 다섯 가지 요소는 간 기능을 나타내는 가장 대표적인 factor들이 되겠어요. 그래서 두 가지 그룹은 하나는 여기서 보면 monotherapy라는 거는 약 하나를 쓴 거고 double blind라는 거는 안 알려준 겁니다. 그래서 이중 맹검 연구가 되겠어요. 그래서 dutasteride를 쓴 그룹하고 dutasteride를 이중 맹검으로 썼기 때문에 duta가 duta인지 모르고 쓴 그룹이고요. 하나는 뭔지도 모르지만 플라시보, 가짜 약, 위약 효과를 판단하기 위해서 플라시보 그룹하고 dutasteride 그룹으로 2167명을 스터디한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피검사 결과를 봤을 때 변화가 거의 대부분 1% 미만으로 양쪽으로 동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Dutasteride 자체가 플라시보에 비교했을 때 유의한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간 기능에 큰 차이가 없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여기 제목에 보시면 Open Label Phase of Monotherapy Study with Dutasteride입니다. 조금 같은 것 같지만 다른 스터디가 됩니다. 여기는 보면 Open Label Phase이죠. 그러니까 보여준 거예요. 보여준 건데 하나는 플라시보이고 하나는 dutasteride를 쓴 겁니다. 그래서 하나는 이중맹검으로 하나는 open label로 라벨을 보여주고 무슨 약인지 알려주고 스터디를 한 거고, 재밌는 거는 open label을 했을 때 보면 이중맹검일 때보다는 조금 올라간 거를 볼 수 있죠. 그러나 플라시보 그룹과 duta 그룹 간의 유의한 차이가 없다라는 것을 이 수치상으로 6, 뭐 3, 2, 3, 2 이렇게 봤을 때 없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표인데요. 4년간 연구, 4-year combat trial with treatment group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4년간 이제 본 거고요. 여기는 세 개 그룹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세 개 그룹은 하나는 탐술로신 세 번째 칸에 보면 되어 있죠. 4mg을 daily로 쓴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에 보면 dutasteride 0.5mg을 쓴 것, daily로. 그 다음에 1623명이고요. 1610명에서 combination으로 했다는, 그래서 상당히 스케일이 큰 스터디죠. 각 그룹별로 1600명 이상씩을 스터디한 겁니다. 그래서 탐술로신이라는 것은 이게 비뇨기과 계통의 약이고 다 45세 이상에서 이 스터디가 이루어졌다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20대, 30대는 BPH, 즉 전립선 비대증 약을 거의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더 높은 연령대에서 이 연구가 이루어졌다.
비뇨기과 베이스의 연구이고 탐술로신이 그러다 보니까 alpha blocker, 알파 억제제고요. 전립선 비대증의 또 다른 치료제입니다. 그래서 두타스테라이드를 쓰면 이 전립선이 수축하거든요. 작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타스테라이드만 쓴 것, 탐술로신만 쓴 것, combination 한 것 다 세 개를 비교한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combine을 하건 탐술로신을 쓰건 두타만 쓰건 간 수치에는 AST, ALT, alkaline phosphatase, 빌리루빈, 알부민, total protein에서 전부 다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발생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즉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느냐, 두타스테라이드를 썼을 때 alpha blocker를 쓰건 아니면 이중맹검을 해서 하건 간 자체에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거나 간 수치의 상승을 일으키지 않는다. 이런 데이터들을 근거로 보았을 때 아마도 B형 간염이 있거나 보균자인 경우에도 쓸 수 있지 않겠냐라고 이제 우리가 합리적으로 추론할 수 있는 거고요. 실제로 임상에서 저는 걱정되는 경우에는 간 수치 피검사 결과가 있는지 여쭤보고요. 있으면 좀 제가 확인하는 편이고, 또 다니시는 내과가 있으면 그 내과 선생님한테 반드시 확인을 받으십시오. 이 탈모약을 먹어도 되는지 확인을 받고 드시라고 말씀드리는데, 내과 선생님들한테 여쭤봤을 때 아, 이거 먹으면 안 됩니다. 두타스테라이드, 피나스테라이드 먹으면 안 됩니다 라는 답을 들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간염이 있거나 간염 보균인 경우에 아주 수치가 나쁘지 않다면 걱정하지 않고 탈모 예방하는 것이 좋겠다. 두렵다고 약 안 드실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한국 사람들은 많이 가지고 있는 고민 중에 하나인데요. 심한 반곱슬인데 여자 헤어라인 교정을 자연스럽게 과연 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자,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Way. Oh, I won't let it show.